네, 이번 시간은 산재보상보험에서 인정하는 소음성 난청의 인정 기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자, 이 기준에 따라서 요 관찰자인지 유소견자인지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소음성 난청이 뭐죠? 자, 근로자가 있는데요. 작업 환경에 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게 청력에 손상을 주는 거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요. 콜티 기관 내에 수-, 신경 수용기를 파괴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신경을 건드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죠, 난청 타입, 청력 손실을 얘기할 때는 전음성이냐 그리고 신경전도성이냐 이런 걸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신경을 건드린 신경전도성 청력 손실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둘을 구분을 해서 린네, 웨버 검사, 원리와 결과값 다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동영상 있거든요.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소음성 난청은 신경전도성 청력 손실에 해당한다. 이것도 중요한 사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신경을 파괴시켰으니까 당연히 비가역적인 손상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잘 들렸던 때로 되돌이킬 수는 없습니다만, 자, 그래도 추가적인 소음을 막아야지만이, 그쵸? 일단은 더 이상의 진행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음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린네시 검사, 그쵸? 린네 검사에서는 양성, 즉 정상도 양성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보통 air conduction, 그러니까 공기를 통한 전도가 본, 뼈를 통해서 가는 전도보다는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신경 전도성에서는 이게 다 조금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소관계는 유지가 되고요. 전음성에서는 bone conduction에서 잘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린네 검사상으로도 조금 알아볼 수 있고요. 순음 청력 검사를 해봐도 이런 걸 그쵸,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 five dB라고 하는 거는 제가 밑에 그쵸, 그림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C five D가 아, dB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다섯 번째에 있는 사천 헤르츠에서 푹 들어가죠. 이게 바로 C five dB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그래프가 나온 김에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게 지금 순음 청력 검사 결과인데요. 자, 보시면 기호가 있는데 이게 지금 오른쪽에, 오른쪽 귀에 air conduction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bone conduction이다 라고 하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뼈전도, 공기전도를 본 겁니다. 이거는 사실 그쵸, 차폐, 비차폐로 나뉘기도 하는데 그거는 일단 넘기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유사하게 같이 떨어지는 패턴이 나옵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지금 주파수, 그쵸, 소리, 그쵸, 헤르츠별로 이렇게 나눠놨고, 그 다음에 데시벨, 그쵸, 소리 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거는 역치를 측정한 겁니다. 해당 주파수에 대한 음에서 우리가 시끄러울수록, 그쵸? 이게 시끄러워야 들린다. 역치라는 게 뭐죠? 우리가 자극을 줬을 때 이거를 감각해낼 수 있는 최소한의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역치 값이 클수록 청력이 예민하지가 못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살짝 건드릴 때 깨는 사람, 그리고 막 그쵸, 짓밟아야지 깨는 사람, 그 아무래도 역치가 다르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쭉 내려갔을 때 최초로 뭔가 인식을 했다라고 하는 사람은 어, 이십 데시벨에서 나타나는 사람보다는 청력이 많이 손상이 되어 있겠죠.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각각 헤르츠별로 측정을 해보면 이렇게 사천 헤르츠에서 특징적으로 확 떨어지는 어, C5-dip 현상이 나타나는 게 또 소음성 난청의 특징이고요. 요렇게 그쵸, 에어와 bone conduction이 유사하게 그쵸, 같은 패턴으로 나타나는 것도 어, 신경전도성인 소음성 난청에서 나타난 특징입니다. 그건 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소음성 난청을 판정을 할 때는요, 일단은 그 사람이 그쵸, 작업 환경에 시끄러운 소리 때문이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팔십오 데시벨 이상, 그쵸, 이건 이제 외부 소리입니다. 여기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에 적어도 하루 이틀 노출된 게 아니라요, 이 이상의 그쵸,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에 삼 년 이상은 근무를 했거나 하고 있는 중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쵸, 청력 손실이 사십 데시벨 이상이 되는 감각신경성 난청이다. 자, 사십 데시벨이 기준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제가 밑에서 또 삼-, 설명을 한번 드려볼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수치는 여러분이 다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족이 된다. 그러면 일단 다른 질환은 당연히 룰 아웃 해야 되겠죠. 그쵸? 당연히 이거에 의한, 그쵸? 소음성 난청 때문이어야 되는 거지 다른 것 때문에, 그쵸? 합병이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고막 또는 중에 뚜렷한 병변이 없어야 되고요. 여러 가지 다른, 그쵸, 질환들 이런 것들은 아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고음역대에서, 그쵸, 이게 뭔가 청력 장애가 좀 더 심했고요. 순음 청력 검사를 해봤더니 아까 그쵸, air conduction이랑 bone conduction 사이에 뚜렷한 차이가 없었죠. 그게 또 특징적입니다. 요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사십 데시벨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가를 보시면, 자, 이게 이제 보시면 규격화된 측정 방법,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검사를 하기 전에는요, 이십사 시간 이상은 소음 작업을 중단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청력 검사실을 잘 갖춘 의료기관에서, 자, 요런 것들, 그쵸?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이건 육분법이라고 하는데요. 자, 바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보시면 육 분법에 해당하는 건 여기를 A, B, C, D라고 합니다. 즉 오백, 천, 이천, 사천을 계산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역치값이죠. 여기는 삼십, 사십, 오십, 육십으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육 분법을 구해 볼 건데요. 자, 육 분의 자, 양끝값은 하나만 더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값은 두 배를 곱해, 아, 더해주면 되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그쵸? 이게 바로 아까 사십 데시벨이 이거보다 크냐 작냐, 즉 사십 데시벨보다는 더 떨어져 있어야지 청력이 더 망가진 거죠. 우리가 기준으로 삼은, 삼은 것보다는 더 높은 값이 나와야지, 역치가 더 커야지 청력이 망가졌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그쵸, 이런 식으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삼십에 더하기, 삼십 더하기 육십 더하기 그리고 두 배의 중간값이죠. 근데 생각해보면요, 이걸 다시 계산해 줄 필요가 없는 게 저 삼십과 육십을 한 번 더 해줬고 또 사십과 오십 중간값을 두 배를 해줬는데 다 지금 간격이 똑같죠, 십 단위로. 그러니까 이거는 이 중간값이랑 똑같습니다. 사십오가 나오거든요. 자, 뭐 이걸 모르겠다 계산해 보시면 사십오가 나와요. 그러면 사십 데시벨보다 그쵸, 크죠. 따라서 아, 이거는 만족하는 거죠. 그쵸? 이걸 바로 소음성 난청, 그쵸? 일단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나머지 조건들이 만족이 되는지 볼까요? 청력 이상 소견이 보였는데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음 작업장에서 삼 년 이상은 근무를 했죠. 그쵸? 그리고 이제 다른 걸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없었죠. 아까 제가 제외를 시켜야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처-, 순, 순음 청력 검사 역치를 그쵸, 계산해봤더니 산업 그쵸, 보상보험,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 인정하는 육 분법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사십보다 넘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걸 이제 유소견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소견자랑 그쵸, 요 관찰자는 어떻게 구분을 하는가? 판정 결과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일반 질병으로 진전된 우려가 있어서 추적 검사를 요하는 사람, 그리고 유소견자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직업성 질병의 소견을 보여 사후관리가 필요한 근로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기준에 합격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산재보험 기준으로는 사십 데시벨 이상인 거고요. 노동부 고시하는 기준으로는 삼십 데시벨, 이런 게 또 계산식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산재보험 기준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쵸, 하-, 합당했기 때문에 일단 유소견자로 판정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굳이 요거는 그쵸, 어, 이렇게 그쵸, 계산을 우리가 해본 거고요, 밑에서. 그 다음에 이걸 한 번 하는 게 아니라요. 사실 그쵸, 청력검사는 삼에서 칠 일 간격으로 삼 회 이상 이걸 한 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검사 유의차가 그쵸, 많은 차이값을 낮은 게 아니라 비슷비슷하게 나와야 되겠죠. 여러 번 하더라도. 그 중에서 최소 가청역치죠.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능력에서 제일 적은 값이죠. 그거를 청력장애로 인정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쵸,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십사 시간 이상의 소음 작업을 중단한다. 이거 굉장히 그쵸, 잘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산재보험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또 노동부 기준으로도 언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